구독자 50만이 되었습니다. 역조공으로. <laughs> 찍지 마세요. 너 얼마에 계약했니? 여러분, 제가 구독자 50만이 되었습니다. 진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50만이 됐는지 돌이켜보면 감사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고마웠던 분들한테 역조공으로 한번 혼쭐을 내줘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마운 분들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요즘 레오제이 마켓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찾아뵙고 있잖아요. 근데 이 레오제이 마켓을 운영하는데 도움 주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시지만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가져오는 방송을 매끄럽게 진행해주시는 쇼호스트 리코님.
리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감사해서 제가 내일 리코님 새벽 아침 방송 메이크업 해드리고 현장의 매니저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눈이 이렇게 많이.
매니저 극한 직업. 리코님 덕분에 여러분도 좋은 구성의 레오제이 마켓 잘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 해드리는 거 동의하시죠? 리코님 요즘 진짜 바빠지셨어요. 지금 한 달에 무려 방송을 30개나 하신대요. 이것도 유명해지기 전에 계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리코님도 요즘에 제대로 못 주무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친 기색 없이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방송에 생기 넘치는 메이크업을 해드릴게요. 저도 내일 리코님 도와드려야 돼서 빨리 자야 되는데 night care time! <laughs> 제가 요즘에 안티에이징에 정말 진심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건 크림이라면 이거는 앰플이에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아무리 밤을 새서 피부 컨디션이 저 지하 밑에 있어도 피부 컨디션을 지상으로 확 끌어올려주는 항산화 앰플이에요. 제가 이 블랙티 앰플을 금발 메이크업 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끈적거리진 않아요. 정말 휴식을 좀 취하고 난 듯한 그런 느낌? 이거를 막 얼굴에 절이듯이 듬뿍 바르고 자면은 내 피부만큼은 정말 푹 잔 듯한 그런 느낌. 크림이랑 같이 쓰잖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거든요. 이 크림 제형도 신기해요. 보이시죠? 통통통 통통통 약간 슬라임 같아. 그래서 제가 이거 성분 쪽으로 이게 뭔가 봤더니 홍차인 거예요. 이 홍차도 녹차 일종이잖아요. 진짜 이니스프리 녹차 너무 잘해. 녹차 장인이야. 전문가라 그런지 정말 연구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고급 브랜드에서 나오는 앰플 같이 이렇게 영양감은 있는데 watery한 느낌이고요. 사용감은 딱 발랐을 때 부드럽고 촉촉하게 딱 발리면서 끈적거리거나 막 유분감이 돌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쫀득하게 자연스러운 광이 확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돼요. 아시죠? 저 진짜 끈적거리는 거 너무 싫어하는 거. 사용감 부분에서는 저 믿으셔도 됩니다. 우선 저는 이거 밤에 바를 때 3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줘. 처음에 바를 때는 이렇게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얼굴 전체랑 이런 목 부분 속건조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2차로 건조해지기 쉬운 눈가, 입가, 이렇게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마무리해주면 밤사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씌워주는 거예요.
마지막 3차로 보호막까지.
<laughs> 봐봐요. 진짜 쫀득? 쫀득? 그죠? 진짜 이거 고기능성 앰플인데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거든요. 이거는 이니스프리의 실수야. 하여튼 이렇게 나이트 케어 끝나고 리코님한테 발라드리면서 메이크업 해봐드릴게요. Good night. 베로야, 베로 잘 잤어요?
지금은 오전 7시입니다. 리코님이 아침 방송이셔서 저희 집에 오셔서 메이크업을 받기로 했어요. 예쁘게 오늘 메이크업 해드릴 거고, 지금 일어난 지 한 10분 돼서 세수 딱 하고 온 건데 어제 잠 한 3시간 잤거든요? 피부가 진짜 숙면한 것처럼 진짜 안 건조하고 이렇게 탱탱하게 쫀득쫀득하게 남아있어. 이거 정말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빨리 준비를 좀 해볼게요. 먼저 미스트. 리코님 이제 거의 오실 때 다 돼가지고 좀 준비를 좀 빨리 해야 돼요. 리코님도 아침이라 진짜 피곤할 거야. 제대로 드시지도 않고 오셨을 거야, 100%. 그래서 제가 과일이랑 이런 것 좀 해주려고. 오늘은 내가 매니저가 엄마야 하고 크림. 매니저는 화장할 시간이 없어요. 눈썹 정도는 아직 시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눈밑 애교살 음영 정도는 괜찮겠지. 노파데 때는 이거 안 하면은 중안부가 너무 길어 보여서 발라주고 삼각존 정도는 괜찮겠지. 그거 아시죠? <laughs> 저희 사촌 누나도 그런데 아침마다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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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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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성완교 끝. 이 광 봐. 쫀득 쫀득. 고급 크림 발라놓은 것 같아. 기분 나쁘게 축축한 게 절대 아니에요. 딱 얼굴을 보습감으로 감싸주는 느낌. 헉, 왔나봐 왔나봐. 안녕하세요. 너무 고생이야 진짜. 오늘 너무 이쁘다.
오늘요?
블랙핑크예요?
거진데요.
<laughs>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먹었죠? 녹차, 홍차, 커피, 얼그레이 어떤 걸로 드릴까요?
어머! 어머, 다 돼요?
네.
저 얼그레이요. 어제는 좀 주무셨어요?
저요? 저 2시간 잤어요. 근데 나 피부 좋지?
어머나, 저 3시간 잤는데 제 피부도 장난 아니거든요.
반짝반짝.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연어 샐러드도 해드리려고. 자, 연어 스테이크 든든히 먹고 어차피 메이크업은 금방 끝나 오늘. 밥 이거 좀 먹고 이제 얼그레이를 먹자고. 와, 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밥도 안 먹고 이렇게 이러면 어떡해?
저 먹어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살다 살다 레오제이님한테 메이크업을 다 받아보네요.
잘 산 인생이지.
그러니까요. 나 성공했다.
잠깐만 살짝 일어나봐.
고맙습니다. 진짜 가정에서 주시듯 여기 닦아주시고 이런 거 얄짤 없거든요.
그런 거 없어.
파티를 열었네요.
자꾸 그러면은 그 스프 빼서.
파티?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벌써 지쳐 보이세요.
오늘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노파대로 메이크업을 하고 현장에 가서 이제 베이스를 올리려고요.
마스크 안 떨어지게? 매니저님 최고! 어제 레오제이님이랑 합해서 현석이 오빠랑 또 방송하러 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넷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주호님.
뭐 좋은 영화 현석이 운다.
<laughs> 아, 현석이 오빠는 4등이죠.
<laughs> 현석이 4등이라고요? <laughs> 왜요?
네.
같이 방송하는데도 얄짤 없네.
응. 그럼요.
저 혹시 3등인가요?
네. <laughs>
저 이거 어제 이거 바른 거거든요?
뭐 바르셨어요?
만져봐요. 그거 블랙티.
저도 어제 블랙티 발라줬어요.
아, 저 블랙티 바르고 온 거예요?
네! 블랙티 바르고 잤어요.
어쩐지 지금 피부가 너무 좋은 거야.
좀 저려왔어요.
그래서 살짝 당황했어. 왜냐면은 안 좋은 거를 피부 컨디션 확 끌어올려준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오늘 어떤 느낌으로 해드려야 되지 그러면?
저 완전 요리 못하는데 식품방송 섭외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네네, 약간 푼수 20대 독거 청년.
푼수 느낌. 그 아이라이너를 이렇게 관전으로 이렇게 빼드릴까?
그럼 못 들어가요.
<laughs> 좀 영한 느낌인 거죠?
네요. 네네. 식품이 맛있어 보이게.
그래가지고 식품 맛있어 보이는 메이크업.
그리고 저 입맛 당기는 메이크업. <laughs>
자, 제가 차 한 잔 내려드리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PWZ. 이건 우리 편집자님이 선물해주신 티팟인데 오, 홍차 완성!
말이 너무 그런데?
잡사봐.
아, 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우, 몸이 녹는다.
그래요?
네.
오케이, let's go! 처음에 블랙티 앰플 미스트 이거 발라드릴게요.
네.
차갑습니다.
아주 흠뻑 뿌려주시네요.
맞아요.
한 3일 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 자는 것 같아요.
그니까 아니 컨디션 관리 어떻게 하는 거야?
컨디션 관리는 영양제로 속은 케어하고 바깥은 화장품 치덕치덕. 저도 어제 블랙티 발랐어요.
아, 지금 블랙티 바르고 온 거예요?
네, 블랙티 바르고 잤어요. 안 잔 사람 피부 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피부가 지금 꿀잠 잔 것 같아. 어제 저 세 겹 발라놓은 요 앰플 나 지금 이거 2병 비웠어. 지금 다 비우고 지금 반 다 썼어.
진짜요? 저도 밤에 자기 전에 김장할 때 배추 절여놓듯이 피부 절여놓고
절여놓는구나. 나도 어제 3번 절였어. <laughs> 요즘에 이런 앰플 관리 안 해주잖아. 생기가 없어. 근데 이거 해놓으면은 쫀쫀하고 탱탱한 느낌.
속까지 좀 스며드는 느낌이라서 진짜 흡수력도 너무 좋고.
맞아. 아, 근데 리코 잠을 안 자서 여기 좀 부었다.
그쵸?
오늘 좀 제가 마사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도 높여주시고요. 턱도 깎아주세요.
병원을 가. 왜 여기 왔어? 한 번 더 발라드릴게요. 그런 약간 항산화 앰플들은 보통 나이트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데일리용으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저희는 관리해야 되잖아요. 보이는 거.
맞아요. 방송하는 사람이 지쳐 보이면 안 되거든.
맞아.
괜찮죠.
근데 아, 왜 이렇게 만져보게 해드리고 싶...
너무 좋지.
아, 그래도 눈으로도 보일 것 같아요.
쫀득하고 되게 탱탱한 느낌. 이니스프리 녹차 라인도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홍차 라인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크림.
아, 이거 행님 통했어. 아니, 진짜 앰플도 너무 좋은데 크림 사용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 저도.
어제 진짜 방송할 때 감동했어요.
왜요? 나도 맨날 감동하는데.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게 다 느껴져가지고 대단하고 멋있다 생각해요, 매번.
아우, 너무 이렇게 자꾸 자꾸 칭찬 파티인데. 아, 그게 아니라 진짜 내 얘기 좀 들어보라니까 글쎄.
빨리 해주세요. <laughs>
<laughs> 방송 한 달에 몇 개 한다 그랬지? 30개 넘게 하잖아.
30개?
30일이면 하루도 안 빼먹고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올 때마다 진짜 이 무막이 빼곡하게 막 필기를 해오는 거 보고 나 진짜 깜짝.
네.
공부는 도대체 언제 해 그거?
공부요? 공부 안 자고 공부해야죠.
저도 처음 방송하게 된 게 리코님이거든요. 그때는 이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너무 그 홈쇼핑 같으니까 저랑 안 맞는다 생각을 했었어요.
너무 막 팔기만 하고 막 이럴 것 같을까 봐.
맞아. 근데 진짜 재밌더라고.
그쵸?
우리 그 케미도 너무 재밌었고, 전 처음 그때 보고서 이거 왜 <laughs> 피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가는 거고.
맞아요. <laughs> 아이고.
아 맞다. 나 그리고 진짜 좋은 거 있다? 다크서클 컨실러거든요? 이거 너무 좋아. 봐봐요.
오.
신기하죠? <laughs> 신기하죠?
이거 뭐예요? 아, 아예 이름이 다크서클 컨실러네요?
이거
지금 이쪽 가림 좀.
<laughs> 벌써 그 쇼호스트 같아. 이것도 내가 발굴한 발굴템.
발굴.
너무 좋아.
영업왕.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하나 팔았어요. 하나 팔았어요, 이니스프리. 오늘 역조공인 줄 알았지? 역방반이라 이거야.
당했다.
<laughs> 라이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저렴하게 엄청 많은 구성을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 엄마 세대 때는 진짜 홈쇼핑이 있다면 우리 세대 때는 이제 라이브 쇼핑인 거야.
맞아요. 라이브 commerce 짜릿해요.
맞아.
진행하는.
우리도 하면서 짜릿하고 옛날이랑 좀 많이 개념이 달라진 것 같아. 옛날에는 야, 너 물건 팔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요즘에는 마켓 언제 하냐고 물어봐. 이거 진짜 내 이름 걸고 하는 거라서 이게 잘못했다가는 신뢰를 잃는 거니까. 난 진짜 오래 써. 한 달 넘게.
그렇게 하고서 마음에 안 드는 건 진행 안 하시고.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얇게 깔아서 그런지 밀리지도 않고 당연히 좋다. 그리고 지금 광이 계속 안 죽네. 그죠? 이거 뚫고 나오는데?
그리고 거기 동그라미들이 막 달라붙어 있어요.
이거 아까 말씀하신 요 붉은 컬러, 요 포인트로 이 컬러 한번 얹어줄게요.
원래 제가 이목구비가 막 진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런가? 난 왜 이렇게 진하다 생각했지?
저요? 저 완전 안 진한 스타일. 제가 뭐 현석이 오빠를 하던 레오제이님이랑 하던
<laughs> 아, 우리는
<laughs> 아, 약한 거예요. 이거 빡! 그 조각미남 옆에 밋밋한 밀가루 반죽 하나 이런 느낌으로.
<laughs> 아니야. 전혀 아니야.
제 친구들한테는 너 오늘도 발렸네? <laughs> 이러려고요. 미남들 옆에서 오늘도 썰렸네?
진짜 웃겨.
막 이래요.
진짜 왜 그래? 나도 너무 웃기다니까.
웃겨요?
<laughs> 웃겨요?
웃기세요?
웃어볼까요? 웃었을 때 이 라인을 제가 맞췄어요. 이렇게. 아. <laughs> 너무, 너무 예뻐서.
<laughs> 뭐야?
너무 예뻐서. 난 진짜 이게 천직인가 봐. 막 너무 뿌듯하다.
진짜 예뻐지는 거예요. 본인이 더 기뻐하세요.
위로. 와, 속눈썹 진짜 길다.
근데 눈이 다 먹어요.
아닌데? 보세요.
이 뷰러 뭐예요?
아, 레오제이.
이 손 누구 거예요?
<laughs> 레오제이. 불고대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laughs> 이 메이크업을 받고 나서 더 그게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나 진짜 레오제이님이랑 일했나 봐. 이러고.
<laughs> 전 어떤 스타일이에요?
똑똑이 선배 오빠.
선배 오빠.
<laughs>
<laughs>
눈이 약간 되게 차랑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립입니다.
저 이거 좋아해요. 카멜리아 베이지.
맞아요. 동백 3호 카멜리아 베이지 요 컬러 일단 베이스 컬러로 먼저 발라주고, 요거는 red bean pink입니다.
이름도 약간 음식스럽게 좋아요.
식욕 자극해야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입술 안쪽에다가 먼저 바르고 나머지는 톡톡톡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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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오케이, 끝! 이제 현장에서 제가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완성! 준비 완료됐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오셨어요, 매니저 선생님.
바쁘니까 안전하게 가자고.
<laughs> 알겠습니다. 완전 호강 호강.
아, 찍지 마세요.
아, 네.
안 되시고요.
눈이 이렇게 많이
매니저 극한 직업.
잘 부탁드립니다.
오는 김에 또 오염됐을 수도 있으니까 베이스 올리기 전에 한번 클렌징 살짝, 그 다음에 이니스프리 블랙티로 좀 탄력 있게 생기 있게.
이렇게 지금 촉촉하게 메이크업 전에 또 얇게 하나 깔았죠.
연예인 된 기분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현장에서 진짜 이런 적 없이 맨날 혼자서 쿠션 두드리고 들어가고 이랬거든요.
<laughs>
매니저님 최고! 브로스까지
베이스를 깔아도 진짜 촉촉하게 남아있다.
만졌는데 진짜 촉촉해요.
촉촉하죠?
수분이 가득해 이것보다 정말 야들해지고 촉촉해진 느낌이에요.
핑크 카멜리아.
입맛 당기는 메이크업. <laughs>
완성! 잘하고 오세요. 끝났다. 고생하셨어요.
레오제이죠, 리코님.
저희 리코님 식사하실 거고요. 저희 현석이가 잠깐 올 것 같아서 살짝 위험 인물이라서.
아, 현석이도 만나면 좀 피곤해질 것 같아.
그죠? 취소 제가 연락드릴까요?
밥만 먹고 깔끔하게 헤어질까요?
밥만 먹을까요? 아, 리코님은 진짜 너무 착하셔.
안녕하세요.
저희 죄송한데 저희 리코님 지금 피곤하셔서 말 많이 안 시키실게요.
저기요, 저희 소속사 지금 직원도 좀 챙겨주세요.
아, 우리 현석이구나.
뭐야? 너 얼마에 계약했니?